촬영하기 전부터 프랑스 요리 맛없다고 계속 잔소리했거든요. <laughs> 딸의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 먹어볼게요. 정말 저 오버 안 합니다. 꼭 이대로 만드세요. 요게 좀 간간해야 맛있어. 요게 흐리멍텅 해갖고 뭔 맛이 있겠어. 그리고 잼 바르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. 크림치즈도요. 맛있습니다. 충분히 맛있게 오늘 해볼게요. 마늘 듬뿍 넣으세요. 저는 다시마 소금, 구시다 반드시 넣어주세요. 기호대로 후추, 파슬리나 뭐 다 괜찮아요. 허브 열 가해도 괜찮습니다. 충분히 넣으세요. 전자레인지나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나 다 괜찮습니다. 렌지에 십칠 분 했습니다. 여러분 마음이고요. 바게트는 이렇게 바삭하게 구우셔야 맛있더라고요. 이 요리 어지간하면 맛없어요. 크림치즈 너무 많이 바르지 마시고 딸기잼이나 뭐 체리잼 종류 얇게 발라주시고요. 이 콩피도요, 그냥 프랑스식으로 하면 맛없더라고요. 저는 오늘 마늘을 듬뿍 넣습니다. 이렇게 해갖고 우리 딸이 이태리를 학교 때 좀 가 있었거든요. 이태리 요리는 자기는 빵밖에 맛없대요. 저도 똑같은 생각. 마늘 듬뿍 넣으시고요. 자, 우리 딸 생각을 파괴해 보겠습니다. 먹어봐. 엄마 봐주지 말고.
맛없어.
<laughs> 그러기야? 그러기야?
어, 맛있네?
그렇지. 엄마는 맛있게 바꾼다니까. 레시피대로 안 해.
음,
맛없어. 레시피대로 하면 나도 싫어.
맛있네?
맛있지? 어. 내가 이렇게 해봤더니요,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잼을 꼭 발라주셔야 돼. 예 쓰고 해가지고 식구들이 맛없다 그러면 안 되잖아.
음,
연구를 많이 하셔야 돼요. 자, 저는 이렇게 크림치즈 사실은 사다 놓고 먹을 데가 없어서 세 통 버렸는데 요렇게 하니까 먹을만 해서 너무 많아, 잼. 맛있지?
음, 맛있네.
치, 엄마는 대충 안 하지. 맛없는 걸 맛있게 해버리지.
음,
자, 진짜 맛있지?
음.
그리고 이 여기다 바게트를 발라서 먹는 거야. 이 기름에. 자, 이렇게.
어, 나 진짜 이- 왜 이런 걸 연예인들이 어, 막 맛있다 막, 막 감바스 그 기름 덩어리 확 이렇게.
감바스는 맛있어.
아, 난 마늘 나
근데 뭐든지 간이 맞아야 되고 우리나라 스타일에 맞춰야 돼. 음, 진짜 맛있지?
맛있네.
음. 계속 잔소리하고 있었거든요.
간이 맞아야 돼.
음.
음,
음, 음. 야, 진짜 맛있지? 꼭 이렇게 하세요. 할머니들도 무조건 좋아하셔. 그지? 음, 음, 맛있어요.